이번에는 정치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논란 해소를 위해 한동훈 대표가 추진하는 특별감찰관 임명을 두고요. 여당 투톱이 충돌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이른바 윤심에 쏠린 추경호 원내대표를 겨냥해서 선전포고를 했는데 현장부터 보고 오시죠.
당대표는 법적 대외적으로 당을 대표하고 당무를 통할합니다. 원내든 원외든 당 전체의 업무를 총괄하는 임무를 당대표가 수행하는 것이죠. 당 전체를 총괄하는 사람을 뽑는 것이기 때문에 당대표를 뽑는 전국 규모 선거를 하는 것이기도 하죠.
원내 최고 의사 결정은 의원총회입니다. 어, 그리고 그게 의장은 원내대표고. 예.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김 기자, 들어보면 한동훈 대표 그야말로 추경호 원내대표를 향해서 작심 발언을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한동훈 대표 오늘 최고위에서 당대표는 원내든 원외든 당 전체 업무를 총괄한다고 했습니다. 어제 특별감찰관 추천은 원내 권한이라고 한 추경호 원내대표를 정면으로 겨냥한 거죠. 한동훈 대표 연예 김건희 여사 논란 해소를 위해서 특별감찰관 추천 절차를 진행하겠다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추 원내대표가 특별감찰관 절차는 원외인 한동훈 대표 권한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한동훈 대표가 오늘 더 센 작심 발언을 쏟아낸 거죠. 오늘 최고위 때 추경호 원내대표는 자리에 없었거든요. 이후 추 원내대표에게 기자들이 한동훈 대표 발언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더니 노코멘트라고 답했습니다. 불편한 심기를 내비친 거죠.
그렇군요. 근데 한 대표 아까 들어보면 이런 발언이 있더라고요. 당 대표는 당 전체를 총괄하는 사람이라서 전국 규모 선거를 한다. 말에 상당히 뼈가 있어요.
네, 대통령실이 추경호 원내대표를 통해서 개입하겠다는 것을 막겠다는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 대통령실이랑 친윤계도 사실 상당히 부글부글하는 분위기잖아요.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최고위에선 친한계랑 친윤계 최고위원이 정면으로 충돌했는데요. 들어보시겠습니다.
당도 대통령실도 문제를 대하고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당원들도 국민들도 오래 기다려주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은 문제를 만들 때가 아니라 하나씩 풀어갈 때입니다.
비판할 때는 적어도 일정한 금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혁신과 변화의 이름으로 우리 편에게 가해지는 공격의 정도가 금도를 넘어갈 때는 그것 또한 우리 편에게 상당한 상처를 입힐 수 있습니다.
발언 순서가 친한계인 장동혁 최고위원, 친윤계인 김재원 최고위원 순으로 곧바로 이어졌거든요. 장동혁 최고위원이 당정 문제 해결 방식을 바꿔야 한다고 하니 김재원 최고위원 비판도 금도를 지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자의적 행위로 보수 공멸을 가져올 수 있다고도 했고요. 오늘 최고위 분위기 정말 팽팽한 긴장감이 이어졌습니다. 친윤 권성동 의원도 원내대표랑 상의 없이 일방적으로 저지른 건 너무 독선적이라고 한동훈 대표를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친한계 의원들이 특별감찰관제 이거 추진을 뭐 의총에서 결론을 내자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뭐 자신이 있다는 건가요?
네, 어젯밤 친한계 의원 십여 명이 의원들 단체 에스엔에스방에서 추 원내대표에게 의총을 개최하라 압박을 했는데요.
네.
원내지도부가 대답이 없자 배현진 의원이요, 의원 단톡방 안 보시냐 글을 올리면서 압박하기도 했습니다. 추 원내대표는 국감이 끝나면 의총을 열겠다고 했는데요. 한동훈 대표 측은 의총을 더 빨리 열자는 입장입니다. 한 대표 측은 일단은 자신이 있다는 입장인데요. 친한계 의원은 스무 명으로 친윤계보단 적긴 하지만요. 스물두 명의 중립지대 의원들 끌어오겠다는 계산입니다. 또 여론이 한 대표 측에 더 우호적이라고 판단하고 밀어붙이겠다는 구상으로 보입니다.